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볼 그림책은 2017년도 백희나 작가님 그림책 알사탕입니다. 백희나 작가님은 워낙 유명하시고 그림책도 너무 다 재밌어가지고 제가 여러분과 뭘 먼저 살펴볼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 그림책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이 그림책 알사탕은 유아도 재밌어하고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까지도 굉장히 재밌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저는 성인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그림책입니다. 그러면 그림책을 같이 보면서 책의 줄거리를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앞표지를 보시면 알사탕 백희나 이렇게 이름이 써 있네요. 그리고 책 읽는 곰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그림책은 원래 이제 표지를 다 보시고 그 안에 면지, 속표지를 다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간혹 그 면지나 속표지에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지 않는 그림책들도 있지만 이 책은 특히나 백희나 작가님의 알사탕 같은 경우는 이 면지, 속표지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첫 장부터 끝에까지 놓치지 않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몇 개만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사탕. 짠! 앞에 이렇게 면지에 어떤 장소가 있는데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 한 장 더 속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표지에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돼요. 알사탕. 나는 혼자 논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기 주인공이 한 아이가 있는데 혼자 놀고 다른 아이들과 좀 소통이 어려운, 좀 이야기하는 게 좀 서툰 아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가 나는 혼자 논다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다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몇 장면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혼자 노는 아이가 어느 날 이제 새 구슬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새 구슬을 얻었는데 누구한테 얻었을까요? 일단 누구한테 얻었어요. 이 책에 나오는데 얻었는데 다양한 색깔의 그 알사탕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첫 번째 알사탕을 하나 골랐어요. 그래서 뭐부터 먹어볼까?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무늬다. 많이 보던 무늬에 어떤 알사탕을 하나 골랐어요. 우와, 박하향이 너무 진해. 귀까지 빵 뚫린다. 첫 번째 알사탕은 박하 맛이었나 봐요. 전 어렸을 때 박하 맛을 싫어했는데 아무튼 박하맛 사탕을 먹고 있는데 거기서부터 뭔가 신기한 일이, 아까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많이 보던 무늬라고 했죠? 어디서 많이 보던 무늬일까? 짠! 집에 있는 이 무늬와 같은 색이었는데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동동아, 나는 소파, 너희 집 소파, 리모컨, 리모컨, 내 옆구리에 껴, 너무 결려, 아파, 아파, 아! 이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동동은 너무 놀랐어요. 그쵸? 누군가의 소리가 들리는 마법의 캔디였던 거예요. 자, 이후에도 이제 사탕을 먹을 때마다 누군가의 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그 내용은 쭉 보세요. 이번에 근데 그때 아빠였어요. 동동아, 동동아 이렇게 얘기했겠죠. 아빠니까 동동아. 아, 아빠다. 아빠가 얘기하는 거예요. 숙제했냐? 장난감 다 치워라. 이게 치운 거냐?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 구슬이 산책시켰냐? 똥은 잘 치웠냐? 산책할 때 비닐봉지 챙겨서 나갔냐? 손 닦았냐? 제대로 돌보지 않았을 거면 키울 자격이 없다. 글씨가 이게 뭐냐? 창피하다. 자전거 열쇠를 찾았냐? 주주주주주주주주주주. 속사포 같은 래퍼 같은 아빠의 잔소리가 시작됩니다. 저는 이걸 보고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이 잔소리를 읽는 것도 너무 재밌었지만 이 글씨를 보자마자 숨이 턱 막히는 그 잔소리의 느낌이 너무 잘 살렸잖아요. 글씨가 너무 딱딱하면서 빽빽한 숨이 턱턱 막히는 그 잔소리의 느낌이 너무나 잘 살려 있습니다. 여기 내용 보면 어른들은 내가 어렸을 때 들었던 잔소리가 부모님께 들었던 잔소리가 기억나실 수도 있고, 만약에 내가 부모라면 내 아이에게 했던 잔소리가 생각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아빠의 목소리가 있었는데 아빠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건 이제 책에서 보시도록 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것처럼 이제 알사탕, 마법의 알사탕을 먹은 동동이는 누군가의 마음을 계속 알게 됩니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계속 듣게 돼요. 이번에는 밖에서 소리가 들려요. 짠! 와, 너무 아름다운 곳이죠. 여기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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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누군가 안녕, 안녕 인사를 하면서 인사를 하는 나를 부르는 누군가의 소리가 들립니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라고 했죠? 여기서 누군가 동동이는 만나게 돼요. 너무나 아름다운 장면이죠. 단풍잎이 너무 아름다운 가을날에 가슴 설레게 누군가 만나게 되는 장면입니다. 이걸 보면 아, 정말 단풍 구경하러 가고 싶기도 하고, 아, 이 단풍이 정말 담긴 이 가을이 정말 느껴지는 장면인 것 같아요. 이 장면 저는 너무 아름답게 느껴졌던 장면이에요. 너무 아름답죠. 아무튼 제가 제일 사랑하는 장면이 이 장면입니다. 이런 것처럼 동동이는 누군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짠! 이렇게 책을, 여기 앞표지잖아요. 책을 딱 덮으면 이 뒷표지까지 이야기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그림이 나와요. 이게 어떻게 끝났을까요? 그거는 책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책은 꼭 이렇게 앞에 있는 앞표지부터 뒤에 있는 뒷표지까지 속지 면지도 다 놓치지 말고 보셔야 되고요. 이런 것처럼 이 책은 누군가의 마음을 알게 되는, 누군가의 마음속을 들여다보고 싶은 마음이 막 이렇게 불끈불끈 솟는 그런 그림책인 것 같아요. 저는 이 그림책을 보면서 누군가의 마음을 만약에 읽는다면 누군가의 마음을 읽어볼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또 이 책을 읽었던 사람들이 나는 이 사람의 마음을 알고 싶어요 라고 말했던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누군가의 이 책을 읽었을 때가 2017년인데 누군가의 마음을 알아볼까 이렇게 하다가 그때 한참 사춘기였던 제 아이들의 마음을 읽고 싶었던, 쟤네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쟤는 왜 방문을 자꾸 들어가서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그런 마음이 들고 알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었던 그 사람들의 이제 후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돌아가신 엄마가 그립다는 사람들도 있고, 나도 여기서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꼭 읽고 싶다, 그리고 나도 저 마법의 알사탕이 꼭 가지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런 마법의 알사탕을 가지게 된다면 누군가의 마음을 읽고 싶은가요? <laughs> 각자 누군가 이제 그리운 사람 아니면 누군가의 마음을 알고 싶은 그 사람의 마음을 우리가 듣고 싶겠죠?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소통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좀 생각을 해보게 된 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통이 좀 어려운 아이에게 아니면 소통이 좀 어려운 어른들에게 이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고 누군가의 마음을 귀 기울여 보시거나, 아, 저 사람의 마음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아, 저 사람의 마음과 가까워지고 싶다, 저 사람과 가까워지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많은 생각을, 또 누군가를 많이 그리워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